<clears throat> 집중.
Five, four, three, two, one.
빨간 바다. 빨간 바다. 하나 더. 망상.
일로 오세요.
힐업.
아, 오, 장 왼쪽으로 조금씩 가면서 갈까요? 너무 좋고.
형님 조금 앞으로 갈게요.
사신.
네, 좋아요. 오케이. 파이팅. 동그르. 일 조는 촉수들이 살짝 애매모호하거든요. 빡딜해요.
모습.
눈깔딜 저거.
빨간 바닥.
파랗게 촉수 한 마리.
뒤쪽에 촉수.
피 좀 많다.
세개 촉수 뒤쪽에 남았습니다.
들어가요, 일조?
외부.
내부 달징 쪽에 세게 촉수.
일단은 깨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깨면서 들어오세요. 못 깨면 어쩔 수 없어요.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끄고 안 깔려있고 조심.
제 집.
정신부리. 모습.
마지막까지 바닥 조심. 깨실 준비, 깨세요.
외부 망상.
뭉치세요. 밖으로 나가셔야죠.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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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어, 이분 진짜.
이열, 이열, 이열.
진짜. 레전드네 이분. 아 이거 우리 쏠릴 것 같은데 이거 오른쪽에 감금돼. 아, 감금이래. 쓸렸다 이거.
안 쓸려, 안 쓸려, 안 쓸려.
촉수디.
쓸림.
신경들 일 조.
쓸렸어, 쓸렸어.
오케이.
Heal up.
블러드. 양준이 블러드.
외부 블러드 했고.
이거까지 매길 거예요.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
길 남아서.
이성 관리해야 돼요. 이 조 들어가려면.
아 까였다. 빨간 바닥.
늦어서 빡딜.
집 지금 뒤 나와요, 나와.
합류하면서 빡딜.
나오면서 빨간 바닥 조심, 조심.
힐러도 딜.
X로 모여요.
쓸게요. 셋, 둘, 하나.
들어가는 사람 이성 좋고. 오케이. 빨간 바닥. 빨간 바닥.
망상대처.
망상.
준비.
망상 준비. 와, 감성님 일단 가요.
멀다. 달림 멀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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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빨간 바닥.
파이팅.
heal up부터. 좋고. 강타 빡딜. 타라. 눈깔.
모습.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쐐기 한 마리 남아있다.
제가 갈게요. 털기 털고 갈게요, 여기. 빨간 바닥 일 초 조심. 빨간 바닥 조심. 하나 터져요, 지금.
빨리 넘어오세요. 자리 잡으세요. 넘어오시고. 뭐야.
병원.
빨간 바닥.
Four, three, two, one.
살짝 공 이동하고 세기 축수 마무리해야 돼. 빨간 바닥.
이동하고 여기 여기 기준으로.
여기 자 상계했다가 상계했다가 망상 와요. 이 초, 일 초 망상. 칼리 좀 붙어줘요. 야, 이거 가운데 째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 번 차단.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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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형님 바깥쪽으로.
뒤로 뒤로 와야 돼.
종광님 더 뒤로.
이번에 일 번 차단.
안 쓸려 안 쓸려 안 쓸려 안 쓸려.
어, 제발.
어.
오케이. 일 조 여기까지 완벽.
힐업부터 힐업부터 힐업부터.
이거 촉수 먼저 붙으면 안 돼요, 탱.
전부 올려버렸어요.
정신분리.
삼 번 차단. 이거 차단 계속 쓴다.
포키님 전부.
사 번 됐고, 오 번인가 다시?
오 번.
쫄 바닥 조심.
강타 마무리. 오케이.
쐐기. 쐐기 마무리.
세기 촉수 마무리.
사이코스 빡딜.
아, 나 이거 안 되면 죽겠는데?
살살 이동 살살 이동. 다 같이 이동.
끝.
아,
오케이.
이조 끝.
이동 이동 이동. Heal up 해줘야 돼. 생석 심치라도 빨아요 그냥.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다이아로 가야 돼. 다이아로. 네모징 따라와요. 네모징. 오케이 다이아로. 여기 다섯 시 뭉치고 나머지는
이거 두 개 써야 될 것 같은데요.
힐러 세 개 쓸 거예요 여기.
여기 힐러 세 개예요.
아,
네, 일로 세.
뭉치고 지금 목걸이 세 개 올려요.
오.
오케이 다 받고. 정보 없거든요 이거.
정, 정신갈시야 바닥,
쫄, 쫄, 쫄 바닥 조심, 쫄 바닥 조심.
쫄 쫄.
바닥. 정신갈시야 바닥.
종고 없죠.
없어요.
자, 자기 고내 자리 확인하세요.
제 거예요.
주반이랑 대마보 준비. 주반이랑 대마보 준비.
받고 나가세요. 받고.
이거 받고 나가는 거예요.
생강기 하나.
주반 대마보. 썼으면 안 나가도 돼요.
너무 멀어요.
그 여기서 정보
정보가 안 나와. 정보를 바이브에서 썼어.
아, 그렇구나.
음흠.
연습해봐요, 끝까지. 남은 사람들. 레이저 피하는 것까지. 항상 이거. 그래서 관문이 있으면 원래 관문 타고 넘어가서 깔고.
여기가 무적이네.
아니, 이거네구나.
땅바닥 정보 실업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죄송해요.